뭐 안에다 더 떼나 보네. 어, 이렇게 하고 있고. 아, 콘 부분이구나, 뒤에. 아, 음. 자, 오랜만에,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지금 우리 류꺼, 어, 형님네 그 보트 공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방금 저기 그 고주파로 웰딩하는 거, 용접하는 거를 좀 찍어봤고요. 아, 지금 우리가 웰딩한 이후에는 보트 무슨 뭐 떨어지네 뭐 이런 건으로 해서 들어온 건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뭐 그렇게 또 용접해버렸는데 뭐 본인이 정말 큰 실수를 하지 않나라는 뭐 그게 터질 리가 없겠죠. 자, 여기 지금 뭐 거의 뭐 공장은 뭐 변한 적은 없고요. 변한 게 없고, 작년에 미국 그 고객이 이십 피트 컨테이너, 아, 아, 컨테이너를 이십 개를 가져왔다 그러더라고. 아, 이분 진짜 오래 근무하시네. 이거 우리 처음 사업할 때부터 나한테 본드질 가르쳐 주시던 분인데, 어, 내가 사부라고 부르죠. 어. 자, 뭐 비즈니스는 뭐 괜찮다고 하네요. 예, 품질이 좋아서 그런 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오래간만에 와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어요. 아, 지금 다음 방에 와보니까 지금 벌써 우리 걸 만들고 있네요. 멀리서 우리 거랑 비슷한 컬러가 있길래, 어, 혹시나 했는데, 어, 지금 썬더보트들 좀 다 팔린 게 있어가지고 만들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삼사, 레드샤크 삼사공이 잘 나가죠. 네, 삼사공, 삼육공, 이런 것들 추가한 상태입니다. 아, 여기 지금 다 붙이고 계시네. 한번 볼까요?
여기 아마 썬더 삼칠공 에이치? 어우, 뭐 빵이 이렇게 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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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실 이렇게 아직 만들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난 잘 모르겠다. <laughs> 삼칠공 에이치일 가능성이 높아요. F 시리즈는 좀 판매액이 좀 저조해서 좀 줄이고 있고, 어, 아마 삼칠공 에이치일 겁니다. 그게 아마 다 팔렸던 것 같아. 맞아. 자, 여기 본드질하고 계시네요. 음. 꼼꼼하게 하셔야 돼. 어? 이게 조금만 덜 붙어도 티가 많이 나요. 이런데 이 마무리가 조금 덜 되면 티가 엄청 많이 납니다. 이건 우리 거 아니고 저 미국 회사 거네. 브리스라는 브랜드네. 아, 여기도 지금 하고 계시고. 음, 음. 어, 우리 거 뭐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잘 나가죠. 어, 이런 거. 어, 여기는 떴다. 그죠? 이런 거. 성능이 지장이 없지만 이런 거 이렇게 뜨면 이게 되게 보기도 싫고 하자 같거든요. 어, 온 김에 내가 발견했으니까 다시 좀 붙여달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류거 저거 defect. I found the defect.
对对，这个不好。
어, 응, 응. 아, 예, 예, 오케이. 아, 저 별거 아닌데 아무튼 보기도 싫어서 우리가 판매하기 전에 모두 다 새로 조립을 해서 저런 부분들도 또 다시 또 체크해서 본드를 칠해서 마감을 다시 하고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귀찮죠, 아주. 또 본드 막 개고 말리고 하려면. 자, 어, 아무튼 저희 회사 보트 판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었어요. 그만큼 검증됐죠. 뭐 샀던 분들도 다시 재구매율도 되게 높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저는 그 웰딩 보트가 튜브는 정말 완벽하죠. 용접했으니까. 근데 본드 붙인 곳이 있으니까, 어, 여기가 결국 떨어질 것이다. 이 어떤 본드 수명 뭐 대충 오 년, 오래 가봐야 뭐 칠 년, 어, 뭐 그렇게 봤는데 보니까는 그 원단 대 원단끼리 붙인 거는 정말 오래 가요. 지금 제가 우리나, 우리 회사 최초로 그 사업 시작할 때 만든 보트를 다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 원단 대 원단 붙인 거는 지금 십이 년? 한 십, 한 이 년 됐죠, 우리가? 그 십이 년 되도록 이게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어요. 그리고 요 transom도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십 년이라고 하는 이유가, 십 년 이상이라고 하는 이유가, 웰딩 거의 뭐 영구적으로 붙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원, 이런 부분들이 떨어질 수 있지만 원단 대 원단이 굉장히 오래 붙어 있다 보니까, 십 년 이상 붙어 있다 보니까 잘 관리하면 이제는 십 년 이상을 쓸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다 문제는 이제 콘인데, 이제 콘이 이제 떨어져서 나가는데, 지금 현재 콘 달린 보트는 콘 때문에 최고 구 년까지 쓰시다가 버린 분이 계세요. 더 이상 안 붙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콘을 이 없애버릴까 말까 지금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모양이 이런 모양은 안 나올 텐데 쓰는 데는 문제 없으니까 하여튼 그런 식으로 좀, 좀 사용자분들이 많은 아이디어 주시면 제가 반영을 계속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회사 만들고 있으니까 어. 아, 아, 제가 이 내구성 면에서 이 콘 부분이 아직은 본드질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나도 그렇게 들었던 것 같은데 잘못 들었었나 봐요. 지금 요 콘 부분도 다 웰딩을 했답니다. 이게 보면은 요, 요 주변이 이렇게 좀 반짝반짝하죠. 열을 가했던 흔적이 있죠. 어, 이것도 지금 다 웰딩을 해서 만드네요. 그러면은 콘으로 만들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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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러네요. 웰딩 할 때. 언제부터 했더라? 아무튼 우리가 웰딩 한다고 해서 팔았던 보트들은 콘이 망가질 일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그동안 콘하고 망가질 일이 없었구나. 예전에 본드로 만들었던 것들은 이제 당연히 이제 시간 지나면 본드가 이제 약해지면서 더 되는데, 어, 오케이. 자, 오늘 와가지고 또, 어, 잘 몰랐던 내용을 좀 알게 됐네요. 오케이. 자, 우리 보트들 품질 좋습니다. 안 망가지고 최소한 십 년 이상을 쓸 수 있는 보트니까, 어, 걱정 없이, 어, 잘 쓰시기 바랍니다.